오늘 목사님께서 중요한 지금 일정이 있으셔서 오늘 제가 함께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번 한 주, 이제 이번 주일이면 우리는 창립 44주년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번 한 주는 우리 교회적으로나 이 대한민국에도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여러분, 지금 정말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손에 계속 붙들려서 정말 하나님 앞에 사용이 되느냐, 아니면 소금과 그 소금이 맛을 잃어서 땅에 버려서 정말 밟히는 것이 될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는 정말 중요한 기로에 와 있고, 또 우리 목사님께서 그 일을 위해서 정말 앞서서 수고하고 싸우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목사님 혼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온 성도가 함께 기도하고 싸울 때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도 놀라운 새 일을 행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함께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러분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이제 다윗이 골리앗과 맞서 싸우기 전에 골리앗이 이제 골리앗과 그때 블레셋 군대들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너희가 나한테 나와 싸워봐라 라고 하지만 아무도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가 싸울 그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용기를 가지지 못할 때 형들을 이제 돌보고 형들에게 먹을 거 갖다 주러 갔던 다윗이 그 모습을 보고 정말 어떻게 저 이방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저렇게 하나님을 조롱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마음에 그 분한 마음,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거룩한 분노가 그 다윗의 마음에 생기면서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가서 지금 외치고, 네가 칼과 창과 그런 것들을 나아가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 앞에 나간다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죄악이 너무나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고 우리가 교회의 모습은 어떻게 보면 골리앗 앞에 다윗과 같은 모습입니다. 그것은 지금 오늘 우리 시대만이 아니라 사실은 교회가 탄생하고 초대교회 때부터 언제나 그런 모습이었어요. 초대교회 때 그 로마의 어마어마한 권세와 권력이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할 때 그 모습은 정말 그 골리앗과 같은 거대한 어떤 힘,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그 힘, 그 힘 앞에 정말 다윗과 같은 작은 존재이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여러분, 교회가 힘을 얻고 교회가 정말 권세를 얻었을 때, 우리가 이제 중세, 흔히 얘기할 때 중세 시대는 유럽에 있어서 교회가 막강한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중세 시대를 일컬어서 세상이 평가할 때 중세 시대를 보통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중세 암흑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빛이 하나도 없었다. 교회가 오히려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지 못하고 그 시대를 일컬어서 세상의 사람들조차도 다 그 시대는 암흑의 시대였다 이야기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언제나 그 세상의 힘과 세상의 권력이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어마어마한 힘, 우리가 저걸 어떻게 대적해서 싸워서 이기나 하는 그 모든 것 앞에 정말 이 어린 소년 다윗과 같이 누가 봐도 그 이스라엘 지금 군대 입장에서 봐도 저 블레셋의 군대 입장에서 봐도 아니 도대체 그 오랫동안 나와서 싸워보라고 할 때 이스라엘에 싸워볼 만한 사람 아무도 안 나오더니 저렇게 어린 소년 하나 나와가지고 뭘 어떻게 싸우겠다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는, 그것이 언제나 정말 세상의 힘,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세상에 그 강하게 역사하는 그 모든 시대 가운데 교회의 모습이고 성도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그 어마어마한 힘들 앞에서 우리가 가진 힘은 무엇입니까? 교회가 가진 힘은 뭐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그 힘은 세상의 어떤 권력, 어떤 힘의 능력보다도 강한 하나님이 정말 그 세상의 모든 것을 이기는 만왕의 왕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렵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지금 막 이렇게 만나면 너무 속상하고 막 하니까 우리나라 끝났어요, 망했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러면 저는 그러니까 그 안 믿는 분들이 뭐 그렇게 얘기하면 그런가 보다 그러는데, 믿는 분들도 어떤 때는 우리 이제 끝났다, 망했다 이런 얘기를 하면 저는 뭐라고 제가 질문하냐면, 더 이상 기도 안 하세요? 우리가 계속 기도하고 계시죠? 우리가 기도하는 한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예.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이 다윗이 이 골리앗 앞에 그렇게 외쳐놓고 이제 싸우러 나가는데, 우리 39절, 사무엘상 17장 39절과 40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이제 다윗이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간다고 하니까 그 용기가 가상하고 그래서 사울 왕이 그 군복을 입혀줘요. 근데 입어보니까 자기 몸에 맞지도 않고 한 번도 그런 군복을 입고 뭐 싸운 적도 없는데 큰 어린 소년에게 큰 덩치 큰 사람의 군복을 입혀놓으니까 뭐 이게 뭐 제대로 움직여지도 않고, 아, 나 이거 입고는 못 싸우겠습니다. 그러고 군복을 벗어 던지고 자기가 들에서 양을 치면서 때로는 사자도 잡고 곰도 잡을 때 사용했던 그 돌팔매를 하던 제구를 가지고 돌 시냇가에서 돌 몇 개 주워 들고 그러고 이제 그 골리앗 앞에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그 시냇가에서 돌 몇 개를 주워 드는데 그 돌이 사실 무슨 능력이 있는 돌이고, 야, 저 돌이면 골리앗을 이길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던 돌이 그 중에 뭐가 있냐고요. 그냥 그 시냇가에 있던 아무 의미 없이 하찮게 굴러다니던 그 돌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진 그 다윗의 손에 그 돌이 들리는 순간 그 돌이 원래 모습이 어땠든지 그 돌이, 야, 저 정도 돌이면, 여러분, 우리가 이제 다윗이 갑자기 무슨 초능력이 생겨서 이따만한 바위를 딱 손에 들고 이러면, 야, 저 정도면 해볼 수 있겠는데? 우리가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조그만 자기 손에, 그 작은 손에 들려지는 조그만 돌멩이 몇 개 주워 드는데, 아, 도대체 저걸로 뭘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라고 싶은 그 돌을 드는데 그 돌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려서 사용되면 아무리 강한 대적이라도 한숨에 무너뜨리게 되는 실제적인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무엘상 17장 49절 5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골리앗은 그 순간에 쓰러져서 죽어서 자기는 잘 몰랐지만 그 블레셋 군대 전체도 아마 그 순간에 경악했을 것입니다. 아니, 자기들이 무슨 대단한 무기도 아니고 세상에 그 아무것도 아닌 돌 하나에 맞아서 우리 대장이 저렇게 허무하게 죽고 그래서 그냥 전의를 다 상실하고 도망가다가 패할 수밖에 없는 그들의 심령 안에 도대체 뭐야? 지금 우리가 뭐한테 당한 거야? 아니, 저 돌멩이 지금 저걸 가지고 누군가 나한테 던지면 뭐 툭 맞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 돌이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의 사람의 손에 들려서 쓰임 받으면 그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가지고 이 거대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의 악과 싸울 수 있습니까? 그럼 우리의 손에 들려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윗이 지금 특별한 어떤 것이 아니라 자기 손에 가장 익숙한 늘 하던 것 가지고 지금 이 전쟁에 나가고 있어요. 지금 특별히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가장 익숙한 것은 기도입니다. 아멘. 예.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도로 우리는 세상의 어떤 힘, 우리가 이제 뭐 어떤 수많은 정보들을 들으면 세계를 어떻게 장악하려고 하는 세력, 뭐 어떤 세력 막 얘기를 들으면 야, 우리가 뭐 도대체 뭘 어떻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정말 그 정보에만 머물러 있으면 위축되는 마음이 들고 낙심하는 마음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걸 들었어도 그걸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앉으면 나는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그냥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그 모든 악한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영광의 주로 오시는 우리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의 그 작은 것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손에 이 물맷돌처럼 쓰임받고 그 골리앗과 같은 대적을 이기게 하는 능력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아갈 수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귀신 들린 그 자기 자녀를 가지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데려와서 좀 귀신을 쫓아달라고 낫게 해달라고 했는데 도무지 제자들이 아무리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와서 꾸짖으시니까 귀신이 쫓겨나가고 그 아이가 낫게 되죠. 그 일이 있은 후에 이제 사람들이 가고 제자들하고 집에 들어와서 제자들이 굉장히 이제 쑥스럽고 민망한 마음으로 예수님에게 물어보죠. 아니, 예수님은 그렇게 단번에 되시는데 우리는 왜 안 됩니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다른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시지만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하는, 우리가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면 순종하는 것까지가 기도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도 아무리 상황이 불리한 것 같고 자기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아도 그 순간에 하나님이 저를 너에게 붙였다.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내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면 아멘 하고 순종함으로 자기에게 가장 익숙하던 그걸 가지고 나아가 싸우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서 그냥 탄식하고 눈물로 시작할 수 있어요. 우리도 내가 겪는 상황, 이 나라의 상황, 여러 가지를 우리가 겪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낙심되기도 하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면 우리는 그 자리에서 함께 싸우는 것입니다. 어떤 대적이라도 그 대적이 그것이 사망이라고 할지라도 바울이 그런 고백하잖아요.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는 어떤 것이라도 정말 하나님은 그 능히 대적들을 이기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우리는 기도의 자리에서 함께 싸우고 또 외쳐야 될 것들을 외치는 우리 교회가 그 일들에 정말 앞장서서 한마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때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한국 교회를 일으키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교회로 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시편 18편 37절과 38절 말씀 읽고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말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 엎드려지리이다. 39절이 있던가요? 없던가요? 네, 39절에서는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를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이미 그 코로나 때부터 정말 한국교회 예배 자체가 완전히 그냥 무너지고 중단될 그때서부터 우리 목사님께 주신 마음을 통해서 우리가 끝까지 예배를 지킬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때서부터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전쟁으로, 우리에게 전쟁하게 하시려고 능력으로 띠띠우고 계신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여러 가지 나라의 어려운 상황들, 또 한국교회의 어려운 상황들, 여러분, 한국교회의 어려운 상황은 결국 하나인데 뭐냐 하면 아무리 많은 군대가 있어도 골리앗 앞에 나아가 싸울 사람 하나가 없는 것이 가장 큰 위기입니다. 다윗 한 사람 있으면 끝나요. 우리 교회가 그러한 다윗과 같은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정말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이 정말 우리에게 익숙했던 기도, 그 기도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려서 진짜 이 세상의 악을, 지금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을, 한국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권능의 손에 붙들리는 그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우리 목사님이 이러한 때 정말 뒤로 물러서지 않고 앞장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정말 나라 가운데 뭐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게 이렇게 돼야 된다 저렇게 돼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생각들은 우리 각자에게도 조금씩은 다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세상에 악이 창궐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악한 사상들이 지금 이 땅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때인 것을 우리는 다 같은 마음으로 동의하고 그 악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함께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이제 이 44주년이 지나고 우리에게 정말 약속했었던 하나님의 새로운 영광의 부흥을 하나님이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고 더 같이 정말 한마음이 되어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